안녕하세요. 더 좋은 판촉물 생생기프트 매일매일 대박하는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
오늘의 상품은 마스크 보관 케이스입니다. 하루 종일 사용하는 마스크 어떻게 보관하시는지요? 혹시 책상 위 가방 안 주머니 속 이렇게 보관하지는 않으셨나요? 마스크 구매보다 중요한 건 보관 방법입니다. 사용한 마스크를 습기와 마찰로부터 보호해 정전기 필터 기능이 유지되도록 마스크 키퍼에 보관해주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된 마이크로밴 사용, 대한민국 생산 제품, 한국건설생활 환경시험연구소 항균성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박테리아가 마이크로밴 항균체에 접촉했을 때 세포벽을 분리하고 박테리아 능력을 저하시키는 영향으로 박테리아를 죽이고 성장을 저해합니다. 슬림한 십칠 밀리미터 두께로 어디든 쏙 들어가는 디자인입니다.
생생기프트 쇼핑몰 더블유 더블유 점 공육삼육 점 씨오 점 케이알 블로그, 페이스북, 유튜브 검색에도 생생기프트. 잘 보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제품 공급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더 좋은 판촉물 생생기프트.